오늘은 성령의 열매 마지막 시간으로 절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절제에 대해서 국어사전을 보면 정도를 넘지 않도록 알맞게 조절하거나 제어함이라고 설명합니다. 한자어로는 마디절, 말을 제 혹은 절제할 제를 사용해서 마디를 벗어나지 않도록 조절한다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국어사전이나 한자어가 설명하는 절제는 자기 스스로 알맞게 조절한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자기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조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령의 열매인 절제는 그 의미가 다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절제로 쓰인 단어는 엔크라테이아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무엇 아래 머물다라는 뜻의 엥이라는 단어와 권능, 힘, 능력이라는 뜻의 크라토스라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엔크라테이아는, 이 절제는 권능 아래에 머물다라는 뜻입니다. 혹은 능력 아래에 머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절제가 일반적인 절제가 아니라 성령의 열매로 맺혀지는 절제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령의 열매인 절제는 성령의 능력 아래에서 지배를 받는 것, 성령의 능력 아래에서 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조금 더 쉽게 말하면 성령의 지배를 받아서 예수님의 인격으로 자신을 제어하는 힘이 바로 절제입니다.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말하는 절제가 내 힘으로 조절한다고 의미한다면, 성령의 열매인 절제는 철저하게 성령의 도움을 간구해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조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처럼 살아갈 때 이것이 절제라고 말하는 겁니다. 조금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절제의 반대말인 무절제를 이해하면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무절제는 뭡니까? 하나님의 통제를 벗어난 상태입니다. 하나님 아래에서 벗어난 상태입니다. 이것을 로마서 1장 28절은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통제를 벗어난 것이 무절제라는 것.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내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순종하는 것이 절제라는 겁니다.
이 주기도라는 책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주기도라는 책에 보면 데이비드 팀스는 당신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라는 기도를 뒤집으면 내 나라가 끝나게 하옵소서라는 기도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기막힌 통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자신의 나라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것은 한 번에 완전히 이룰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매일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절제란 내 나라가 끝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이것이 절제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무절제는 하나님 나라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내 나라, 내 뜻, 내 생각대로 내 가정도, 내 일터도, 내 삶도, 이것이 무절제라는 거예요. 데이비드 팀스 목사님이 말하는 것처럼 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정말 가지고 싶은 것, 이런 것들을 참는 것이 절제라는 거예요. 내가 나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왕인 사람이 절제의 사람입니다. 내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 내가 행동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말씀하실까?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실까? 이것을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절제의 삶이라는 겁니다. 정리하면 절제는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성령의 능력 아래에서 하나님 뜻대로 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보자면 우리가 누군가로 인해서 화가 날 수 있습니다. 이때 화를 참지 않고 화를 내면 반드시 마음을 다치거나 몸을 다치거나 다치게 됩니다. 그래서 화를 참아야 됩니다. 그런데 화를 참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내 능력으로 마음을 다스려서 화를 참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참을 인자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 참아라, 참아라, 참아라. 또 어떤 사람은 심호흡을 크게 하면 화를 다스릴 수 있다. 심호흡을 크게 해라. 내 능력으로 마음을 다스리는 거예요. 다른 두 번째 방법은 예수님을 생각하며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화를 참는 겁니다. 화가 날 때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참는 겁니다. 온유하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화를 참는 겁니다. 무릎을 꿇고 화로 인해 주체할 수 없는 나의 마음을 성령님께서 다스려 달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부르짖으며 화를 참는 겁니다.
화로 가득한 나의 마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기를 바라며 성령 하나님께 순종하는 겁니다. 여러분, 두 가지 방법 중에 어떻게 화를 다스리고 있습니까? 참을인자 셋. 이러면 세상이 말하는 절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성령님께 맡기고 성령님을 의지하며 예수님을 생각하며 화를 찾는 사람이 성령의 열매인 절제로 화를 조절하는 사람입니다. 화가 날 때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이 성령의 열매인 절제입니다. 그러면 성령의 열매인 절제를 맺으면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여러분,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전체에서 절제라는 말이 총 12번 나옵니다. 이 중에 절제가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절제의 첫 번째 유익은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지켜줍니다. 고린도전서 7장 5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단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절제하지 못하면 사단의 시험을 받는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성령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면 어김없이 사단의 시험을 받는다는 겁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면 내가 성령의 능력 아래 머물며 절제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가면 사단이 시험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시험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절제의 열매가 맺혀 있지 않으면 사단이 쫙 보다가 시험하러 가야지, 저 시험하러 가야지, 시험하러 찾아온다는 겁니다. 내가 성령 아래에서 다스림을 받지 못하고 있으면 저거 내 먹잇감, 시험하러 가야지. 사탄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탄의 시험에 금방 넘어집니다. 아담과 하와 부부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유혹을 성령의 능력 안에 절제하지 못해서 시험에 들어서 죄를 지었습니다. 노아는 술을 절제하지 못해서 금방 시험에 들었습니다. 아간은 여리고성의 금과 좋은 물품에 대한 탐심을 절제하지 못해서 시험에 들었고, 다윗은 밧세바를 본 순간 음욕을 절제하지 못해서 시험에 들었습니다.
반대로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가 거세게 유혹할 때 내가 어찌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성령 아래 머물기를 힘썼기에 절제하며 시험을 이길 수 있었고, 욥도 고난 가운데 원망의 마음을 성령의 은혜 아래서 절제할 수 있었기에 시험을 이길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령의 열매인 절제는 사단의 시험에서 우리를 지켜주는 성령의 능력입니다. 오늘 내 마음이 성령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면, 그래서 절제의 열매를 맺지 못하면 어김없이 사단이 시험하러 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절제가 우리에게 주는 유익 두 번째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4절 하반절에서 7절을 보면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하나님의 성품, 신의 성품을 설명하는 그 중에서 하나가 절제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절제를 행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절제를 통해서 성령의 다스림을 받고 우리가 절제하게 될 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는데, 이런 절제 열매가 맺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 때 우리에게 세 가지 유익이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의 삶이 풍성해집니다. 베드로후서, 우리가 방금 읽었던 후서 1장에서 이 신성한 성품에 이어지는 8절, 7절 바로 다음 날에 나오는 8절을 쉬운 성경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이 여러분 삶 가운데서 자라난다면, 하나님의 성품이 자라난다면 여러분을 유익하고 쓸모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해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 절제를 통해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갈 때마다 우리의 삶이 더욱 풍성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제의 열매를 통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면 우리의 삶은 풍성해집니다. 근데 이게 세상의 말과 다르죠. 절제는 참고 제어하고 줄이는 건데 이게 풍성해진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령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나를 제어하고 내가 하나님 뜻 안에 있기 위해서 나의 욕심과 생각과 판단을 줄여나갈수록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더 펼쳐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은혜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절제의 열매를 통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면 실수하지 않도록 지켜줍니다. 이어지는 10절 하반절을 보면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실족하다라는 단어는 실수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절제하는 사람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왜요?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다스리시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내 뜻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은 반드시 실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요? 우리의 생각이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판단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는 성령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 완벽합니다. 실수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실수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절제입니다. 셋째는 천국에 들어갈 때 최고의 환영을 받게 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다스림을 받고 절제의 열매를 맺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때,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그날이 되었을 때 최고의 환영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어지는 11절을 쉬운 성경 번역으로 보면 우리 주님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서 최고의 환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 통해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서 최고의 환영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성령의 능력 아래에서 성령의 다스림에 순종하여 절제의 열매를 많이 맺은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때 예수님의 환영을 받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성령의 능력 아래에서 절제하게 될 때 우리의 성품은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고, 예수님을 닮은 우리의 성품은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또 우리로 하여금 실수하지 않게 지켜주며 천국에 들어갈 때 최고의 환영을 받게 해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성령의 능력 아래에서 순종하며 절제의 열매를 맺어 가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성령의 열매 중에 마지막 9번째인 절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절제는 내 생각, 내 판단, 내 힘을 가지고 내가 참아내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나의 모든 것을 성령님께 맡기고, 성령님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성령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성령님께서 내 마음에 충만하게 임재해 주십시오. 성령의 도움을 요청하며 성령의 능력 아래에서 내 뜻을 성령의 뜻으로, 내 생각을 성령의 생각으로, 내 말과 행동을 성령의 말과 행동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것이 절제입니다. 그리하여 절제의 열매가 우리에게 맺혀지게 될 때 우리는 밖으로는 사단의 시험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사단이 어떠한 시험을 우리에게 해와도 절대로 우리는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안으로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은 풍성해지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지 않게 되고 천국에서 최고의 환영을 받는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시작되는 이 한 주도 성령의 열매인 절제의 열매를 가득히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